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신체적, 인지적, 사회적으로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운동이 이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그중 몇 가지를 아래에 소개합니다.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이나 호흡기 기능을 향상시켜 뇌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걷기, 뛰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리고 근육의 기능을 강화하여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헬스장에서의 웨이트 트레이닝, 턱걸이, 팔굽혀펴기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인지운동. 인지운동은 뇌의 인지능력을 유지하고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퍼즐, 수학 문제, 보드게임, 언어 학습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타이치 댄스. 타이치 댄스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운동으로 신체적 활동뿐 아니라 사회적 활동까지 겸하며 뇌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가. 요가는 신체 유연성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뇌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운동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시작할 때에는 자신의 체력과 능력에 맞게 시작하고 적절한 강도와 시간으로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꾸준한 운동이 치매 예방에 더욱 효과적이므로 일정한 시간과 주기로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